네, 탱자나무가 이렇게 왔어요. 10주가 왔는데 이 한 개에 3,000원씩이래요. 한 주당. 한 주당. 근데 제가 기대했던 것보단 조금 부실한 면이 없지 않은데 이게 하나에 3,000원씩이거든요. 그래서 30,000원, 배송비 6,000원 해갖고 36,000원 제가 지불했는데, 글쎄, 일단 심어놓고 이제 잘 컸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지금 한 주가 이 정도 될 거라고 생각했는데 이게 10주예요. 네, 한번 심고 난 다음에 심은 거 다시 한번 올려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집 화단입니다. 지난번에 네, 이거 뭐 난인 줄 알고 또 제가 맥문동 알고 있는데 또 처음에 날 때는 맥문동인지 몰랐어요. 알아채지 못했어요. 이거 왜 맥문동이죠, 맥문동. 어우, 고양이가 이렇게 막 마당에도 똥 싸놓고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뭐가 또 여기도 꽃이 나오고 있는데 거름이 부족하나? 좀 늦네요. 네, 동백꽃이 많이 피었네요. 여기. 오다 보니까 여기 고사리가 그냥 가려다가 고사리가 이렇게 쏙 올라왔네요. 보이시나요? 네, 여기 쏙 올라왔네요. 고사리가. 제가 화면을 잘 못 찍어가지고 보이시죠? 여기 보면 이렇게 고사리가 쏙 올라와서 여기 고사리 밭이라고 얘기했죠. 말씀드렸는데 여기 <gasps> 엄청 많다. 이거를 따야 되는 건지 말아야 되는 건지. 좀 시골살이를 많이 했던 친구가 있는데 많이 돌아다녔다고 해서 코로나 때문에 다음 주에 오라고 했거든요. 엄청 많다. 들어가서 밟기도 그러네. 제가 탱자나무 심으려고 지금 삽질을 했습니다. 삽질을 해서 구덩이를 이렇게 10개를 팠어요. 팠어요. 이렇게 구덩이를 10개를 팠습니다. 이제 여기다가 다시 퇴비를 좀 넣고 다시 심을 예정입니다. 심고 난 다음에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잘 심었습니다. 잘 심어서 탱자가 주렁주렁 열렸으면 좋겠습니다. 네, 제가 좀 약간 러프해가지고 대충대충 뭘 대충대충 하는데 이번엔 좀 꼼꼼하게 신경을 써서 심었습니다. 네. 잘 자라서 이게 1년 된 거래요. 1년. 1년 된 거라니까 뭐. 아, 네. 오늘은 4월 3일 토요일입니다. <laughs> 네. 비가 오네. 네, 내려가자. 아이고. 자, 친구가 지금 제가 뭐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른다고 해가지고 어쩌냐게 아주 긴급 동원됐습니다. 긴급. 비가 와서 우리 빨리 내려가야 될 것 같아요. 여기 지금 이게 복분자거든? 복분자 셉이 나오고 있네요. 저 이쪽으로 갑시다. 이쪽으로. 당귀 이거 집에서 갖다 옮겨 심은 거고, 저쪽에 봐봐.
뭐 저기 냉이 아니 뭐 달래?
이거는 아, 저기 뭐지? 달래.
응, 달래 올라오네.
달래는 이거 좀 옮겨 심은 거야.
응, 아이고 다 뽑아줘야 돼.
저 농원에서 가져와도 이거. 저쪽에 저기 있지? 저기 당귀 보이지?
아, 당귀 났네.
없어져서 못 먹는답니다.
빨간이
뜯어 먹으래요. 이게 손이 안 닿는데도 막 저렇게 따고 있어. <laughs> 조심해.
조금 더 세우면 안 되고.
좀 보여줘 봐봐요. 이렇게 안 보여.
두릅.
두릅 이 정도가 제일 좋다네요. 이게 이 정도로 나왔을 때 따서 먹는 게 가장 좋다는 친구의 말이었습니다.
아니.
이거 아로니아라 그랬어. 아로니아 이게 몇 개 되지? 한 10주 된다 그러는 것 같아. 네, 이제 아로니아 따로 와야 돼. 두릅은 땄는데 많지는 않고요. 조금 더 자라야. 그런데 이제 수시로 볼 때마다 따서 먹어야지. 이렇게 좀 새순이 더 많이 올라오면 좀 세지나 봐요. 부드러운 게 좀 덜한 것 같아요. 네, 두릅은 데쳐가지고 초장 찍어 먹으면 되고, 고사리는 조금씩 데쳐갖고 말려갖고 뭐 볶아 먹나요?
말려갖고 이제 고사리 나물 해 먹으면 되죠.
네, 그렇게 하면 된답니다. 그거는 이게 뭐였더라? 치커리. 응, 치커리.
커리하고 이거
역시 상추가 잘 자라. 그죠?
해 먹어도 돼.
아, 새싹 비빔밥을 해 먹으면 좋답니다. 내가 시금치 길러서 먹어보면서 느낀 건데 절대 이거 다 못 먹어.
못 먹어. 이거 엄청 많아.
굉장히 많은 거라서. 아, 지금 뭐 누구누구 와서 저기 당근 있는 거 보이니? 난 당근 이런 거 처음 봤어. 이게 씨를, 당근이지.
당근, 응.
너 알지?
이거 가시, 응, 가시네, 가.
이거는 겨자. 이 그림에서 보는 것보다 살짝 좀 많이 큰 것 같아요.
지금 실제로 보는 거하고 이 화면으로 보는 거하고 조금 사이즈가 제가 생각할 때 조금 차이가 나네요. 조금 그림에서 보는 것보다 좀 많이 자라 있는 느낌이에요. 네, 친구가 와서 이제 우리 새싹 비빔밥 <laughs> 예, 상추 땄는데 새싹 비빔밥하고 뭐 도라지랑 두릅이랑 가지고서 무슨 요리를 좀 할 모양입니다. 친구 요리도 잘해요. 다양한 재주가 있어가지고 제가 아주 좋습니다. 친구가 뭐 하면 맨날 불러요. 새싹 비빔밥 씻어갖고 해먹겠죠.
응.
네, 맛있겠습니다.
듀금이야, 듀금.
네, 먹다가 지금 갑자기 생각이 나가지고 사진을 찍어봅니다.
음.
아까 두릅 또 뭐였지?
상치,
상치, 이거 조그만 거 있죠. 새싹, 부추, 그다음에 뭐 양파, 또 뭐였지?
부추, 양파,
없나? 겨자 뭐 이런 거 있었잖아.
두릅, 겨자, 상치,
곰치인가? 그거 뭐였다 그랬지? 머위?
머위.
네, 그래가지고 지금 저희 비빔밥을 했습니다. 이제 먹다가 갑자기 생각이 났는데요. 그래서 찍어봅니다. <laughs> 맛있어 보이지 않나요? 네, 여기 이거 파김치 우리 신언니가 어저께 요 물김치하고 또 <laughs> 부침개는 막 어저께 쑥 해가지고요. 쑥이랑 부추랑 막 이렇게 해서 이렇게 부쳐놓고 가셨어요. 그래서 어저녁에 먹고 남은 건데, 친구가 고사리 아까 딴 거 있죠? 그거 삶아가지고 이렇게 담가놨네요. 뭐 조기찌개에다 넣어서 먹어도 되고, 그대로 나물해서 먹어도 되고, 그리고 짜서 말려도 되고, 장기간 보관하려면 아무래도 말려서 보관하는 게 좀 용이하겠죠? 우리는 지금 돼지 감자를 캐러 가고 있는 중입니다. 약간 비가 오락가락해서, 네, 친구가 돼지 감자예요. 저는 몰랐는데 <laughs> 알아보네요. 알아봅니다. 좀 큰 것, 네, 귀염귀염.
귀염귀염, 귀염귀염. <laughs>
<laughs> 조금 큰 게 나올 수 있어요.
여기 나왔어요, 큰 거.
네, 아, 저렇게 조금 크죠?
생강처럼 생겼네.
네, 생강처럼 새싹, 새싹, 네, 새싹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 지난번에 제가 이거 캘 때는 이런 게 없었어요.
뿌리도 생겼네. 새싹이 올라왔네.
이게 올라오면 안 좋은 건가요?
이제 싹 틀려고 그러죠.
싹 틀려고. 여기서 이제 또 새로 나오려고 하는 모양이에요.
새로 싹이 나오는 거죠.
네. 여기 많이 캐놨네요. 그죠? 잠깐 사이에 많이 캤어요.
<laughs> 여기도 있고 저기도 있고. 네, 뭐 쪄서 먹는다 그러네요. 저는 돼지감자 맛 없어서 쪄서는 안 먹는 걸로 알고 있는데, 맛으로 먹냐 이러면서, 응?
약으로 먹.
약으로 먹지 맛으로 먹냐. 돼지감자가 다 좋은 거 아시죠 다들? 그래서 몸에 좋으니까 다 먹어야 된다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네, 이거는 마늘인데 저희
이거는 양파예요.
뭐 EM을 좀 주든지 해야 될 것 같아요. 약간 이파리가 지금 노릿노릿해져 가지고. 아니, 마늘이 종이 다르네 지금. 이쪽 마늘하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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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시죠? 여기 여기 마늘 사이즈하고 요쪽 마늘하고 아주 확연히 다른데, 아마 다른 종인 것 같아요. 여러 종을 심었다 했는데 다른 종인 것 같고. 예, 우리의 양파 애들 잘 자라라고 옆에서 김 매고 있습니다. 우리 친구가 김도 잘 매네요. 저는 위에 있지 처음에 뭐 와가지고 이게 뿌리채 뽑아야 되는데 위에 풀만 막 끊어가지고 뽑아서 우리 남편이 막 뭐라고 하더라고요. 양파를 하나 캐본답니다.
하나 먹을 거 하나 캐볼게요.
네. 파 같죠?
파 대도 먹고 양파도 먹고.
파 대도 먹는 거래. 이 양파 대도 에메!
어메, 양파가 요따오로 <laughs> 요땅으로 밑이 안 들었시오.
<laughs> 없어요. 그래서, 네.
이거 대파로 먹으면 돼요.
<laughs> 그냥 파로 먹어도 된답니다.
<laughs>
이게 5월 말에서 6월 초에 이거를 캔다고 하대요.
에휴, 밑이 하나도 안 들었네.
밑이 하나도 안 들고 그냥 파 같아요. 그냥 딱 팝니다. <laughs> 네, 가을 상추여서 겨울에 지났기 때문에 영양가는 더 좋을 것 같아요.
자라.
이쪽에 큰 거 있어요? 아니요, 배추처럼 컸어요.
이게 왜 안 죽었냐 하면 온난성, 바닷가는 온난성 토양이랍니다.
네. 왜 안 죽었어요?
그래서 땅이 따뜻하대요. 그래서 내륙 같은 경우는 얼어 죽는데 여기는 아직 이런 것들이 죽지 않았어요.
바닷바람이 나쁜 거 아니네요. 따뜻한, 온난성, 온난성, what?
온난성 토양. 토양.
토양, 온난성 토양이어서 이 흙이 좀 따뜻한가 봐요.
토양.
따뜻해서 얼어 죽지를 않고 해를 넘겼다는 그런 얘기였습니다.
그래서
제, 딱 따주세요.
자, 고사리는 이렇게 잡고 이렇게 꺾으면 됩니다.
<laughs>
<laughs> 요건 누가 밟았군요.
아, 네. 어제 돌아다니면서 밟았나 봐요. 씨앗이 좀 약간 불어야 새싹이 돋기가 좋다고 이렇게 축축한 날, 비가 좀 오는 날 호박씨를 심어주면 더 잘 새싹이 올라올 거다. 응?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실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확인이 안 돼. <laughs> 확인이 안 돼서. 지난번에 시금치 쭉 심어놨었던 거 다 캐고 또 다시 퇴비를 넣고 남편이가 엎어놓은 거예요. 지금 삽질해가지고 해놨는데 우리 친구는 여기에다가 알타리.
씨앗 있는 거 뿌리면 되지 뭐.
아, 그렇게?
이거 보고 배워갖고 찍어 저기 나중에 심으세요.
이렇게. 네. 네, 네. 제가 잘 배우겠습니다, 선생님. 이렇게 고랑을 내가지고
너무 깊이 하면 안 나와요, 씨가.
놓고, 너무 깊이 하면 씨가 안 나온다고. 저희 남편이 도착을 해서 저희가 지난번에 심어놓은 감자를 보러 가려고요. 비가 많이 오는데 물을 어디로 빼는 거요?
응? 아니, 이렇게 해서 스며들어야지.
스며들어야 돼?
한 곳에만 고여있으면은
아니, 빼야 되는 거 아니고? 그럼 물 차면 어떡해?
여기가 저희가 곡괭이가 안 보이네.
감자가 싹이.
아, 양파가 좋다고 막 노래를 부른다, 노래를 불러.
감자가 이쪽에 있어요. 우리 약을 안 줬는데.
아니 근데 밑이 하나도 안 들었어.
우리 진짜, 우리 아까 파 봤어요.
그냥 대파야, 대파.
근데 그냥 파예요, 파. 감자가 싹이 나왔다고 남편이 확인했다 그래서 지금 보러 오고 있는 중인데.
응.
감자 싹이 안 났어.
아유, 감자 싹이 아니랍니다. 우리는 감자를 보러 왔어요. 감자 싹 보러 왔는데,
푸른색
저기 위 멀칭 안 한 데에서 싹이 나왔다 그래가지고
아, 여기는 멀칭을 한번 뿌려놨어요.
저희가 아유
감자가 아니야.
멀칭한 데도 안 나왔는데, 예, 이게 이 감자야.
이게 감자.
멀칭한 데도 지금 안 나왔는데, 예.
근데 싹이 안 올라왔어. 감자가.
근데 뭐,
이번에 비 오고 나면 올라올 수도 있겠다.
예, 조금 기다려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심었으니까 싹은 터지겠지.
나오겠죠, 언젠가는. 조금 시간이 좀 늦어질 뿐이지. 저게 뭘까요? 뭐 산수유나 이런 건가? 모르겠네. 아무튼. 네. 아유, 밭에 이제 비가 오니까 밭들이 촉촉하니 고랑을 높게 해서 해야만 뭘 비료를 주거나, 우리는 비료를 안 주려고 하지만 비료를 주거나 아니면 뭘 하거나 물이 비가 오거나, 어?
이게 다 덮어야 된다는 이야기구만. 나는 낮게 넓적하게 했는데, 낮게 넓적하게 했잖아.
이게 잘하는 게 아니래요.
높게 해야 되는데 높게 하는 게 기본이래요. 너무 좋아요 얘네들. 아까하고로 완전히 분위기가 사뭇 다른 거야.
비 오니까 기운나고 이제는 막
비가 오니까 막 기분이 좋아가지고. 근데 우리는 이제 감자가 순이 올라왔는지 확인하러 왔다가 비가 오더라도 꼭 봐야 되겠다 그래서 확인하러 왔다가 확인을 못하고 그냥 내려갑니다.
양파 감자 손 올라왔다고.